11.2절에서는 반도체 기억장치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반도체 기억장치의 종류와 특성, 그리고 용도별 분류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반도체 기억장치를 분류한 표현입니다. 크게 램과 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램은 임의의 장소에 아무 때나 읽고 쓰기를 할 수 있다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고, 롬은 read only memory, 읽기만 할 수 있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램 종류는 SRAM과 D램이 있습니다. 이것들은 모두 다 읽고 쓸 수 있고 휘발성이고 전기를 사용해서 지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온라인 상태에서 전기 신호로 썼다 지웠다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D램은 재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재충전에 대해서 다음 슬라이드에서 먼저 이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램 특성에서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건 static이라고 해서 정적 램이라고도 하고요. 이건 다이나믹 램이라서 동적 램이라고도 합니다. 기본 셀이라는 거는 이진수 한 비트를 저장하는 단위를 기본 셀이라고 하는데, 이건 플립플롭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이 static 램은 플립플롭으로 만들어져 있어 가지고 한번 값을 지정해 놓으면 이 값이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재충전도 할 필요 없고 특별히 제어기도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그 플립플롭은 셀의 크기가 이 capacitor보다 큽니다. 셀 하나가 크니까 칩 안에 담을 수 있는 전체 용량이 적어지는 단점이 있고요. 그런데 이거는 속도가 빠릅니다. 그래서 캐시 기억 장치나 소형 마이크로 제어기 이런 데에 주기억 장치로 사용이 됩니다. 이 D램은 capacitor로 되어 있는데요. capacitor는 값을 충전하는 장치죠. capacitor는 단점이 뭐냐면 시간이 가면 이게 방전을 해서 내용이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capacitor에 충전된 전하를 다시 기록을 해줘야 되는데 그것을 재충전한다고 얘기합니다. 리프레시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재충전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D램을 쓰려면 별도의 D램 제어기가 필요합니다. 이 D램 제어기는 이 D램의 데이터가 기록된 후 경과 시간을 따져 가지고 새로 capacitor를 충전해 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그래서 D램 제어기가 따로 필요하기 때문에 좀 쓰기는 불편하죠. 그런데 이제 이것은 하나의 셀 크기가 작기 때문에 칩에 들어가는 용량이 많습니다. 그래서 PC급 이상 되는 그 컴퓨터에서는 이 D램을 주기억 장치로 쓰고 있습니다. 대형 시스템에서 주기억 장치로 쓰고 있는 건 주로 이 D램입니다.
다음은 롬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롬은 마스크 롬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는 공장에서 이 롬 안에 있는 내용을 다 기록을 해 놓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읽을 수밖에 없고요. 읽기만 가능하고 비휘발성이고 이 안에 내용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PROM이라고 있는데 이 P의 P자는 프로그램 한다는 뜻이에요. Programmable ROM인데요. 이 프로그램 한다라는 말은 이 안에 내용을 기록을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칩은 생산이 될 때 처음에 이 안에 내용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싹 다 지워져 있는데 전용 장치 ROM 프로그래머라는 장치를 이용해서 이 칩의 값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기록을 하고 난 다음부터는 읽기만 가능하고요. 비휘발성이고 지울 수가 없습니다. 내용을 바꾸려 그러면은 지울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칩은 버리고 새로운 칩의 프로그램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EPROM이라는 장치가 있습니다. 이 앞에 E자가 하나 더 붙었는데 이건 erasable이라는 뜻입니다. 지울 수 있다라는 건데 이건 지울 때 이 칩을 선택적으로 지우는 게 아니라 칩 내용을 바이트나 단어 단위로 지우는 게 아니라 이 칩 전체를 한꺼번에 지워야 됩니다. 그래서 이 칩을 꺼내 가지고 자외선 형광등에다가 쪼여주면 자외선 형광등을 한 15분 정도 쪼여주면은 이 칩 안의 내용이 다 지워집니다. 예, 다 지워지고 나면 다시 또 이 PROM 프로그래머라는 장치를 가지고 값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온라인 상태로 썼다 지웠다면 불가능한 거죠. 이것도 읽기만 할 수 있고 비휘발성 장치입니다. 요즘에는 이것들은 잘 안 쓰입니다. 새로 이 플래시 메모리라는 게 개발이 돼서 2000년도 이후에 요즘에는 다 이걸 가지고 이거를 롬 장치로 쓰고 있는 게 일반적입니다. EEPROM이라는 것은 전기적으로 지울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전기적으로 지우는 것도 셀 단위로 지우는 게 아니라 이 칩 내부를 블럭 단위로 나눠 놓고 그 블럭 단위로 지울 수 있습니다. 용량이 이건 작습니다. 이건 보통 이제 1K 내지 2K 밖에 되질 않아서 이것은 컴퓨터 하드웨어 정보를 저장하는 그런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요즘은 플래시 메모리라는 이 반도체 소자가 개발이 돼 가지고 이걸로 이 그 옛날에 쓰던 이 롬 기능을 대신하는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반도체 기억장치의 용도별 분류를 보겠습니다. 주기억장치는 롬과 램이 다 있어야 된다고 했죠. 램은 전기가 끊어지면 내용이 다 없어지기 때문에 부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읽기 전용 롬이 이제 있어야 되죠. bootloader를 저장하기 위한 롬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롬으로 쓰는 장치가 롬, PROM, EPROM 또는 NOR 플래시, 플래시 종류가 두 가지가 있거든요. NOR 플래시, NAND 플래시가 있는데 이 NOR 플래시 종류를 컴퓨터의 롬 용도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기억 장치의 대부분은 데이터를 읽고 쓰기 하는 용도, 이거는 램, SRAM이나 D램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보조기억 장치는 컴퓨터의 보조기억 장치는 EEPROM으로 만들든지 아니면은 NAND flash로 만듭니다. 요즘 SSD라는 그 하드디스크가 있는데 이 SSD는 이 NAND flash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주로 입출력 동작으로 액세스가 됩니다. 프로그램 할 수 있는 롬 종류, 프로그램 할 수 있다는 것은 그 롬을 지우고 새로 쓴다라는 의미라 그랬죠. 프로그램 할 수 있는 롬 종류는 그 EP 사이클이라는 게 있습니다. Erase Program Cycle, Erase Program Cycle의 약자인데요. 썼다 지웠다 할 수 있는 횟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삭제 가능한 롬 종류는 이 재기록 가능한 횟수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이 횟수를 초과하면 그 안에 반도체 칩이 낡아서 못 쓰게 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10만 번 정도예요. 10만 번. 10만 번 정도면 꽤 오래 쓰죠. 그래서 이 반도체 칩 종류는 오래 쓰게 되면 사용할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SSD라는 그 플래시 메모리로 만든 하드디스크가 이 문제에 걸리죠. 하드디스크는 계속 썼다 지웠다 하기 때문에 한 1, 2년 쓰고 나면은 이 SSD는 못 쓰는 영역이 이렇게 자꾸 생기게 됩니다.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